네, 코인콕 특징주 분석 시간입니다. 지금 시점 특징적인 이슈와 흐름 보여주고 있는 코인들 분석해 볼 텐데요. 어제 오늘만 90% 넘는 상승을 보이고 있는 코인이 있습니다. 코인가드님께서 설명해 주실게요.
네, 제가 오늘 좀 가져온 코인은 이제 웨이브 코인이 되겠습니다. 웨이브 코인 말 그대로 이렇게 웨이브를 이제 치면서 상당한 좀 급등세를 좀 보이고 있는데, 자, 웨이브 코인 간단히 좀 설명을 드리면 이제 최초의 이제 ICO 코인으로 좀 불리고요. 뭐 다중 목적 블록체인 이제 플랫폼이고 또 여러 가지 좀 뭐 스마트 계약과 DApp을 좀 개발을 지원을 하기 때문에 이런 속도와 사용의 좀 용이성 면에서 모두 경쟁사를 좀 이제 능가를 한 코인이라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간단히 설명드리면 이제 최근에 러시아 테마를 받고 좀 엄청난 상승이 있었던 러시아의 이더리움 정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좀 이제 차트를 좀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여기 화면 보시면 지금 뭐 오늘만 해도 25%의 좀 엄청난 좀 상승력이 있었습니다. 근데 자, 그래서 제가 이제 무슨 이유로 이렇게 급등을 할까 좀 찾아봤는데 뭐 홈페이지에도 가보고 했어요. 그런데 뭐 별다른 이렇게 큰 이슈는 없었다. 자, 그런데 뭐 지난 29일에 있었던 이제 맥스 거래소에서 좀 상장이 됐고 최근에 있었던 이제 비트코인의 좀 상승분과 좀 맞물려서 이런 좀 엄청난 상승이 좀 나오지 않았나 좀 생각이 들고요. 뭐 정보로 좀 가서 보면은 뭐 시가총액 거의 뭐 1조 원에 좀 달하는 좀 큰 코인이기도 하고 시총 순위는 거의 78위 정도의 좀 위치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이제 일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봉을 보면은 지금 이 웨이브 솔직히 좀 악명이 좀 높은 코인이에요. 이렇게 상승력이 이제 엄청났죠. 여기 지난 제가 여기 십자가 모양으로 된 곳이 이제 러시아가 이제 전쟁 시작이 되기 전에 딱 세력이 딱 들어오는 이런 좀 구간을 제가 좀 이렇게 좀 표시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부터 이제 거래량이 좀 실리면서 쭉 이렇게 올라오면서 거의 뭐 500% 이상의 상승을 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자, 그래서 상승을 했으면 뭐예요? 그대로 다시 이렇게 내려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거의 우리가 지지선으로 좀 그어줄 만한 부분들을 다 지지를 이렇게 하지도 못하고 계속 다 뚫고 내려가는 모습, 그 상승분을 모두 반납을 했다라고 말씀드리면 될 것 같은데, 자, 근데 좀 보셔야 될 게 오늘, 어제 오늘 있어서 좀 이런 상승세가 이렇게 나와줬죠. 자, 그래도 지금 제가 어제부터 이제 좀 이제 코인을 좀 이제 상승 이제 이게 나오는 코인들 이제 특징주 뭘 좀 가져올까 이제 하다가 좀 가져온 건데, 자, 여기 부분에 어제 부분에서는 거의 뭐 5,000원에서 뭐 7,500원 부분에 좀 매집을 해서 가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자, 지금 여기 오는 기간에 다 상승을 해버렸어요. 자, 상승을 해버렸고 지금 이 10,000원대 부분을 지금 뚫지 못하고 지금 저항을 이렇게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자, 이 10,000원대 부분을 이렇게 뚫어주게 되면 이 부분이죠. 이 10,000원대 부분을 이렇게 뚫어주게 되면, 자, 제가 여기 그어둔 여기 20,000원에서 22,000원 사이까지는 좀 쉽게 올라올 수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문제는 이렇게 안착을 해주는 모습을 좀 보여야 됩니다. 그래서 20,000원에서 20,000원, 2,000원 사이에 엄청난 저항선이 있을 것이다. 근데 여기까지 요즘 이렇게 막 급하게 막 올라올 수 있지는 않을 것 같은 좀 무빙을 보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요즘 시장이 좀 뭐 그렇게 막 좋은 상황은 아니잖아요. 근데 아무리 이렇게 상승이 나온다 해도 하루에 상한선이 거의 70에서 한 80선이 나오면 많이 나왔다라고 좀 말을 하는 좀 그런 단계이기 때문에, 어쨌든 뭐 중장기로 좀 봤을 때 단기적으로 좀 저점에서 거래량이 좀 이렇게 터지면서 올라온 종목이기 때문에 좀 매집을 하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래서 지금 뭐 바닥에서의 이렇게 세력이 좀 들어왔고, 여기 밑에 보시면 저 MACD 선도 지금 제가 지금 차트를 이제 설정을 좀 안 해놨는데, MACD 선도 보면 이제 골든 크로스가 좀 나온 상황이고, 자, 그래서 좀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다. 자, 근데 여기서 좀 볼만한 게, 자, 이 부분이죠. 지금 현재 이 부분에서 지금 저항을 좀 받고 있는데, 자, 여기 있던 분들, 자, 여기서 샀던 분들, 자, 여기서 이렇게 끝에 팔지 못하고 다 떨어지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뭐 본전이 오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런 상승분이 나왔기 때문에, 아, 본전 심리로 이거 털고 나가자, 다 팔아버리자라고 이제 나가신 분들도 꽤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뭐 하락이 이렇게 무지막지하게 나온 이런 상황에서 우리 개미들이 좋아하는 이 저점 부분에서의 거래량이 장대 양봉이 나오는 건 좋은데, 자, 지금 이 차트를 보면은 지금 거래량이 상당합니다. 지금 상당히 이제 뒤로 이게 가봐도 이게 좀 이게 거래량이 지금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자, 우리 거래량이 없다, 장대 거래량이 나온 게 아니에요. 거래량이 계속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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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여가는 와중에 저점의 상태에서 이렇게 쌓였기 때문에, 자, 이런 걸 보시면 우리 좀 조심을 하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상승을 하더라도 본전에 오면 다 정리하려는 그런 개미들의 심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웨이브 코인은 좀 매수를 하려면 좀 더 떨어지고 나서 들어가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네, 좋습니다. 웨이브 사실 어제 오늘 워낙에 거의 가격이 2배가 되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정말 이제 다시금 그만큼의 과거만큼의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기대하고 또 매수를 고려 중이신 분들이 있을 텐데요. 일단은 조금 더 가격이 빠진다면 그때 매수를 고려해 보시는 게 좀 더 안전한 투자로 이어질 것 같습니다. 비트 필승님의 특징 코인도 바로 살펴볼게요.
네, 오늘 제가 가지고 온 특징 종목은 이제 트론이라고 해서 최근에 이제 USDD라고 이제 스테이블 코인을 만들어서 이제 각광받았던 종목이 되겠습니다.
일단 같은 스테이블 코인 중에서도 루나와 마찬가지로 알고리즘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 자체를 지금 접근하시는 것 자체가 일단 사태 자체가 이제 원활하게 끝나지 않은 종결 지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가치성 투자로서는 적절하지 않다. 하지만 이제 호재로서 이 TVL이라고 해서 디파이에 예치된 예치금이 현재 3위로 등극이 되어 있습니다. 최근 한 달 동안 45%에 넘는 이제 증가세를 보이면서 순위 등극에 진행이 되었는데, 현재 이 모습을 봤을 때 이런 호재로 인용해서 접근하신다라고 한다면 조금 위험하실 수 있습니다. 차트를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일봉으로 보신다로는 호재를 보고 나서 내가 이 종목을 쳐다봤는데 현재 몇 안 되는 이평선들이 현재 웬만하면 다들 역배열이 되는데 이 트론 종목은 정배열인 상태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정배열 상태까지 놓여져 있고 이런 호재가 있다라고 하면 앞으로가 기대되지 않을까, 큰 상승 보이지 않을까라고 기대하실 수 있겠지만, 오히려 이런 종목들이 지금 <coughs> 거래대금이 동반되면서 정배열의 모습을 갖춰주는 양상이 아니기 때문에 오히려 비트가 지지부진하고 또 다시 약세장의 모습을 조금만 보인다라고 하더라도 급격하게 크게 꺼질 수 있는 종목이라서 더욱더 위험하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자체가 이제 혹은 스테이블 코인 자체가 무너져서 접근하면 안 되냐라고 했을 때는 그것은 아닙니다. 일단 현재 트론 종목을 차트적인 관점으로 설명해 드려본다면 일봉 기준으로 현재 거래대금이 쌓이는 이 분기점, 이 100원대 라인을 1차적으로 유지해 주는지 보시고 나서 여기서 유지해주는 힘이 강하다, 매물대를 보시면서 강하다라고 한다면 이때 1차적인 매수를 진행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100원대 라인을 뚫어준다라고 한다면 방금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다른 alt에 비해서 큰 하락폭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봉선상에서 100원대 이하로 여기 이 60일 이평선까지도 빠질 수 있기 때문에 1차적으로는 100원을 유지해주는지 보시고 나서 투자 관점으로 1차 분할 매수를 접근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가 비트의 동향입니다. 막연하게 비트가 떨어지고 올라가고 이런 거 무시하면서 올라가는 종목들의 흐름세는 이제는 거의 다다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비트코인의 동향을 먼저 살펴보셔야 되는데, 일단 지지저항선대 라인은 지금 지속적으로 몇 주 동안 똑같습니다. 바로 가바닥선상이 3740선, 그리고 나서 박스권의 상단치는 4200선인데 현재 3740선을 지속적으로 이탈한 모습 여러 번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이탈하자마자 바로 당일날 혹은 다음날엔 꼭 3740선 다시 안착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제 6%에 가까운 상승폭을 보여주면서 현재 단기적 이평선 5일선과 21선이 골든크로스가 날려고 하는 양상까지 지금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4200선까지는 아니더라고 하더라도 적어도 4000선상 이상까지는 한번 돌파해주려고 하는 이제 힘을 보여줄 것이다. 근데 그 돌파해주려고 하는 여력을 보일 때 거래 매수세가 동반되는지가 가장 우선적이겠습니다. 현재 원천적인 악재도 해소될 시사는 안 보이고 있고, 또 단기적으로 가격적인 상승을 일으킬 만한 호재가 예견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지금 차트적인 관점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해석이 가능하겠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이번 주 선상까지는 적어도 4,000 선상 이상은 한번 돌파해 줄 것이다. 그래서 지금 우리들이 가져가야 될 포지션은 바로 무엇이냐? 이제 수익적인 관점보다 정말 짧은 scalping 관점의 종목을 접근하시거나 혹은 이제 우리가 가치성 종목의 분할 매수로 접근하시기에 용이한 시점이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렇게 비트필승님의 특징 코인까지 분석해 봤고요. 바로 이어서 오늘 공략할 수 있는 공략 코인들 살펴보겠습니다. 코인가드님.
네, 제가 오늘 좀 가져온 공략 코인은 이제 아발란체라는 코인입니다. 자, 아발란체 좀 간단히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 자, 우리 탈중앙화 애플리케이션 및 뭐 맞춤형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좀 만들기 위한 좀 오픈소스 스마트 계약 플랫폼이다라고 보시면 될 거고요. 자, 이더리움을 좀 대처하려는 많은 프로젝트 중에 하나다. 그래서 초당 4,500의 좀 transaction을 처리할 수 있는 이제 좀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지금 보시면 이제 요 시총도 뭐 거의 10조 원에 달합니다. 상당히 좀 큰 규모의 코인이기도 하고, 자, 지금 제가 이게 아발란체를 좀 가져온 이유도 말씀을 드리면, 지금 현재 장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냐면, 자, 단타로 위주로 좀 먹을 수 있는 시총 작은 코인들의 약간 펌핑이 나와주면서 그에 대한 좀 수익 실현을 좀 가져가는, 자, 이런 식의 지금 수익 실현할 수 있는 이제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지금 이런 이제 섹터들 뭐 이런 움직임들이 좀 바뀔 때가 되지도 않았나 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단타가 가벼운 시총보다는 이렇게 메이저 코인으로 조금씩 조금씩 이제 물량이 이동할 수 있는 지금 단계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래서 아발란체에 좀 간단히 먼저 바이낸스 차트를 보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바이낸스 차트 보면은 지금 이게 주봉 차트입니다. 어찌됐든 지금 상승 추세로 가고는 있다. 우리가 지금 최근에 좀 많이 안 좋은 모습을 좀 보이고는 있는데, 저 좀 탈중앙화는 좀 요구를 하는 전반적인 흐름에 대한 이런 것 때문에 좀 상승폭이 상당히 컸었다. 자, 전에 있었던 이런 상승분을 좀 있었긴 모습을 보여주는데, 자, 우리가 2022년 4월에 좀 이제 접어들면서 이제 이전까지의 이 상승분들을 다 반납하는 좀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이전까지의 추세가 좀 구분될 정도의 좀 가파른 하락을 좀 보이고 있기 때문에, 자, 왜냐? 우리 테라 붕괴의 좀 이슈도 좀 영향을 받지 않았나 좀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지금 뭐 당장 답이 없이 내려가는 것처럼 보여도 이렇게 뭐 주봉 차트로 보면은 어찌됐든 상승 추세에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자, 큰 상승 채널 속에 뭐 조정일 뿐이다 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문제는 이제 하단을 이렇게 이런 하단분을 좀 이탈하게 되면은 비트와 같이 좀 급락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자, 이제 업비트 차트로 한번 돌아볼게요. 자, 우리가 이제 업비트 원화로 좀 말씀드리면 더 쉬울 것 같아가지고 저 업비트로 좀 돌아왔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업비트 차트를 보면은 뭐 똑같습니다. 지금 상장을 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업비트에 상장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자, 이런 모습으로만 보면 상당히 좀 암울하다. 그런데 우리가 바이낸스 차트를 먼저 본 이유도 이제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쉽게 하실 수 있게 먼저 본 거기 때문에, 자, 아발란체 같은 경우는 최근에 지금 거의 4양봉이 나올 만큼 지금 상승세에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도 지금 뭐 지속적인 우향에 지금 우하향을 하고 있는 이런 이전 저점을 이탈하고 지금 하락을 하는 중이고요. 여기서 우리가 이제 봐볼 만한 게 이런 식으로 지금 역해된 숄더 패턴으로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지 않을까 좀 말씀을 드리고, 자, 지금 왜 이런 코인을 가져왔냐? 바닥이 어딘가를 잘 잡아야 됩니다. 우리가 바닥을 어디서 이렇게 좀 잘 지지를 해주고 이런 걸 좀 해줄까를 잘 좀 봐야 되는데, 이런 건 좀 시장 상황에 따라서 좀 달라지겠죠. 그래서 여기 제가 좀 가져온 게 지속적인 우양을 하고 있지만 지금 여기 부분을 다시 한번 이제 지지를 해주면 지금 비트가 지금 단기적으로 올랐기 때문에 또 조만간 또 조정이 올 겁니다. 그때 쭉 내려가면은 여기 32,000원 부근에서 한번 매수를 해보면 좀 좋을 것 같다 해서 매수가 32,000원에 좀 이제 설정을 해놨고, 자, 우리가 이제 목표가를 좀 제가 설정해 놨는데 목표가를 이제 42,000원에서 44,000원 선으로 해놨어요. 뭐 단기 목표는 42,000원, 뭐 중장기로 보면 뭐 44,000원, 가격이 크게 차이가 나지는 않는데, 자, 요즘 시장은 줄 때 먹어야 돼요. 줄 때 수익이 나고 있는데 이걸 안 팔고 끝까지 가져가겠다 하는 것도 좋지만, 자, 요즘 시장 트렌드상 이런 줄 때 좀 먹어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자, 여기서 이제 보시면 제가 설정해 놓은 이 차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우리가 42,000원을 목표가로 잡았을 때 수익이 한 29, 30% 이제 수익이 좀 발생을 하고요. 자, 그래서 손절가를 좀 드려야겠죠. 손절가도 좀 여기서 짧게 잡고 갑시다. 짧게 잡고 가서 만약에 이제 내려와서 이제 매수를 하더라도 31,000원 부근에서 이렇게 손절을 하면 마이너스 이제 4.4 정도로 이제 우리가 손익 비율이 좀 좋을 수 있는 매수 매도를 할 수 있겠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코인가드님의 아발란체 분석해봤고요. 비트필승님의 공략 코인도 살펴보겠습니다.
네, 제가 오늘 가지고 온 공략 종목은 디센트럴랜드, 이제 우리 메타버스의 대장 중 하나죠. 이걸 가지고 와봤는데, 지금 같은 시장, 여기 약세장에서 돌입했다가 지금 횡보 약간의 반등세를 보일 때, 이런 비트의 흐름을 보일 때, 이런 이제 가치성 종목을 우리가 발굴해낼 때, 섹터를 발굴해낼 때는 우리가 이제 차트적인 접근이 있을 수도 있겠고, 어떤 이슈가 있을 수도 있겠고, 현재 이제 시장 상황이 될 수도 있겠고, 또 이제 여러 가지가 있겠는데, 이렇게 이제 약세장에서 반등세가 올 때 우리가 노려볼 수 있는 섹터가 바로 이제 이런 큰 하락폭을 보였던 종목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제 가치성이 짙긴 짙어야 됩니다. 거기서 이제 디센트럴랜드, 이 메타버스 같은 경우에 암호화폐 시장에서도 이 가치성이 가장 짙고 현재 눈으로 보여주는 거는 사실 이제 피부에 와닿는 섹터는 아니기 때문에 큰 하락폭을 보였던 종목이 되겠습니다. 지금 차트적인 관점을 설명 들어본다면 일단 월봉 기준으로 보신다라고 하더라도 다른 alt 종목에 비해서 이평선에서도 큰 이격이 벌어지면서 아직까지도 큰 하락폭을 보이고 있습니다. 주봉선상에서 현재 가바닥 선상이지만 1180원 이 라인은 현재 유지해주고 있다. 그래서 박스권 설정, 이제 목표가 같은 경우에는 1,500원에서 1,750원대 라인을 설정해 드려봤습니다. 그 이후로서는 이제 주봉선상에서 이 도지형 캔들을 보이고 있는 이 분기점인 선상 상단치를 설정해 봐봤고, 일봉 기준 선상에서도 이 분기점 여기 이제 도지형 캔들을 보이고 있는 여기 이제 바닥권을 만들어내가고 있는 5월 달에 이 초반 선상에서의 이제 캔들의 분기점 선상. 그래서 이제 목표가 하단치와 상단치를 설정해드린 이유는 비트의 시장이 현재 어떻게 조정이 될지 모를 수가 있고 또 얼만큼 기간이 조정이 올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목표가를 설정해 두고 나서 이제 목표가 하단치만 터치를 하더라도 절반 이상 혹은 이제 자신의 매매트를 가지고 나서 전체 매도 혹은 이제 어느 정도 일정 비율을 안전하게 매도를 진행하시는 것이 리스크를 줄이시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일단 손절가 라인 같은 경우에는 일봉 기준 선상에서 현재 큰 이격을 보였던 이 거래대금 1240원상, 그리고 이제 강한 바닥선이 바로 위에 부분이 1240원상을 이제 손절가 라인으로 잡아드려 봤습니다. 그래서 현재 가장 중요한 건 이것 또한 이제 비트의 동향이 되겠습니다. 현재 메타버스에 관련해서 아무리 좋은 호재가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비트의 시장이 이러한 약세장을 보이고 있을 때는 개별적인 이슈, 특히 alt의 이슈로 인해서는 이제 시장 개별적인 종목이 한정적으로 가격을 올리기에는 어려운 시장이기 때문에 호재에 눈여겨보지 마시고 차트적인 것이 조금 더 관점이 용이하다라고 설명드리면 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먼저 일단은 비트코인 동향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 비트코인 동향에 대해서 자세히 오후 1시 반부터 저희가 진단 내려드리겠습니다. 저희 무료 방송하고 있는데요. 무료 방송 함께 하실 수 있는 방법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컴퓨터로 들어오시는 분들은요. 이 팍스경제TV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좌측 하단 보시면 투 더 골드문 배너가 있습니다. 배너를 클릭하시면 바로 전문가님들의 실시간 무료 방송 함께 하실 수가 있고요. 또 핸드폰으로 들어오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께서 매일같이 쓰고 계시는 그 녹색 창에 투 더 골드문 검색하시면 또 함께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잠시 뒤 오후 1시 반부터요. 지금 비트코인이 과연 찐 반등인지 불장의 초입인지에 대한 진단을 내려드리겠습니다. 자세히 여러분들과 소통하면서 진행할 예정이니까요. 많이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또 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정보는 투자 판단에 참고 자료일 뿐이며 특정 자산 가치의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지 않는다는 점 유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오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